콘돔은 좋은 피임 방법입니다. 왜냐하면 유일하게 성병을 예방할 수 있는 피임 방법이거든요. 유일하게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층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이라서 잘 쓰면 정말 좋은 방법이고 피임도 될 수 있는 방법이죠. 저희 남자친구는 뭐 콘돔 안 써요 이런 환자분들 많은데 제가 데려오라고 그랬어요. 교육 좀 시켜주겠다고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시고요. 콘돔 무조건 쓰셔야 돼요. 맞아요. 우선 제대로 피임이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빠질 수도 있죠. 콘돔이 질 안에 빠져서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빼드리는 경우도 있고, 그렇게 되면 다시 이제 피임이 안 되니까 사후 피임약 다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. 요즘.